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나와 있는데요. 부천역 도보 5분 거리에 지하주차장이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이 지금 분양가를 더 대폭 인하해서 세대당 8천만 원씩 인하를 해서 3억 중반으로 분양을 하고 있고요. 이 건물은 총 2개 동 19개 층 162세대로 되어 있고 지하 3층까지 주차가 완벽하게 120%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2개짜리고요. 분양 평수는 35평형인데 8천만 원 인하해서 3억 중반으로 가져갈 수 있는 타입입니다. 내부가 굉장히 넓고 짱짱하게 잘 나왔어요. 바로 소개해드리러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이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 신발장이 허리선반 제외하고 위아래 4개 장 있고요. 키 큰 장, 거울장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쪽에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팬트리 공간이 엄청 널찍하게 깊숙하게 선반이 많이 꽉꽉 들어차 있습니다. 굉장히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구조이고요. 일괄소등 버튼 위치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들어왔을 때 내부가 확 보이지 않는 구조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널찍한데요. 특히나 이 소파벽이 거의 6m 가까이 나오게 굉장히 길게 되어 있고요. 4, 5인용 소파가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저쪽 공간이 엄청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반대쪽은 지금 필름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광폭마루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거실과 안방에 들어가요. 그리고 천정이 우물천장 없이 평탄화로 되어 있는데 오히려 깔끔하게 간접등이 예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디귿자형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방도 굉장히 사이즈가 좋고요. 3개 들어가는 냉장고 장도 들어가 있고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아래쪽에 무릎이 들어가고 단차가 낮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3구 가스레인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옵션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유행 안 타는 gray and white 톤이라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안방 먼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안방 사이즈가 네모 반듯하고 굉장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지금 퀸 침대가 들어갔는데 이 정도 사이즈 남으니까 가구 배치 생각하시면 좋고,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요. 욕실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충분히 샤워가 가능한 사이즈로 공간이 널찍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세면대랑 변기 간격도 다른 곳보다는 조금 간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베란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베란다라기보다는 다용도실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수전이 다른 베란다에 있기 때문에 완전 그냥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지금 채광도 너무너무 잘 들어오고 폭이 너무 넓어요. 저 같으면 디귿자형으로 시스템장 놓고 사용을 하면 안방 드레스룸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 샤워가 충분히 가능하게 깊숙하게 되어 있고요. 모서리 선반도 두 개도 지금 빌트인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는 화장실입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방이 두 개가 나란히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 방이 사이즈가 여기는 작은 방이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인데 지금 사이즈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이렇게 책상, 장 놓고 침대, 붙박이까지 하나 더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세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가 가장 작은 방이에요. 가장 작은 방인데 보통 다른 현장에서 이 정도면 두 번째 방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고 특히 붙박이장 꼭 하셔야 되는 분들은 여기 붙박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딱 안성맞춤으로 나와 있고요. 이쪽에 두 번째 베란다가 있는데 이 집의 특징은 베란다가 폭이 넓어요. 폭이 공간이 넓기 때문에 다른 베란다는 이 한 칸 정도가 좀 부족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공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여기 워시타워 올리시면 되고요. 이쪽에 수납장 짜셔도 되고 요 안쪽에 철문에는 에어컨 실외기랑 보일러 같은 보기 안 좋은 것들을 모아두었기 때문에 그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부평역 도보 5분 초역세권에 위치한 지하주차장까지 있는 엑기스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기가 지금 8천만 원 이하로 내려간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타입이 딱 3억 중반으로 분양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딱 3세대 남았거든요. 빠르게 연락 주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